예, 여긴 경기도 김포시 강화대교 입구에 있는 예, 문수산이에요. 예, 행정구역상 문수산은 김포시에 속해 있기 때문에 예, 김포시에 있는 산이라고 하는 게 맞죠. 예, 이 산 정상에 조금 못 와서 산사나무가 있어요. 제가 여기 가끔씩 오르내리면서 보던 산사나무인데, 예, 근데 금년에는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산사 열매가 안 달려 있네요. 예, 산사나무입니다. 이 문수산, 예, 지금 여기 정상, 정상인데요. 이 문수산 꼭대기에서 강화를 바라보면, 예, 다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여요. 하나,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다리는 구다리고요. 지금 차가 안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다리가, 예, 신도로로, 예, 차들이 다니고 있는 그런 도로가 돼, 아, 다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, 예, 지금 보이시는 요, 요, 그러니까 물 있죠, 물. 물은 이게 저 강이 아니고 바다예요, 바다. 바다 쪽에. 예, 쭉 해서 아래, 아래쪽으로 내려가면, 내려가게 되면, 예, 저 끄트머리 가서, 예, 초지대교가 있어요. 여기서 희미하게 보이는데, 저기, 예, 요, 요게 초지대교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, 예, 요 산, 지금 오늘 그 날이 흐려가지고 조망이 좀 안 좋아요. 요게, 요게, 예, 마니산. 마니산이고, 여기 보이는 요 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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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산이, 요 산이 고려산. 예, 그 옆에, 예, 혈구산이에요, 혈구산. 그럼 일단, 에, 정상에 올라왔으니까, 예, 한번 문을 통과를 해 보겠습니다. 예, 꼭대기에서 보면, 예, 요 계양산, 요 계양산이 보이는데 좀 희미하게 보여요. 관악산은 예, 이쪽 나무 뒤쪽이고, 어, 김포, 김포 쪽이에요. 김포, 김포 쪽이네. 저기 보이는, 예, 강이 한강이에요. 한강, 한강이고, 저기 보이는 요, 요 산이, 요 산이 저기 저, 그, 아, 또 오랜만에 저기 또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저기, 저기 그 저 금촌, 그러니까 저, 그, 그 출판 문화단지 거기 있는 산이에요. 산. 산. 아, 심학산, 이제 기억났네요. 심학산, 심학산. 예, 날이 흐려가지고 조망이 좀 안 좋아요. 옆에 보이는 요 임진강 너머로 보이는 게, 예, 요 북한 개풍, 개풍이에요, 개풍.
그래서 쭉 보시면 저 개성 송악산이 여기서 잘 보이는데 지금 흐려가지고 안 보여요. 저, 저 여기 개성 송악산. 예, 여기 보이시는 예, 요, 요, 요 봉우리 요게 요게 애기봉. 예, 쭉 넘어가면 임진강, 임진강하고 한강이 만나는 곳이에요. 저쪽. 그래서 날씨 맑은 날은 이게 조망도 멋있고 깨끗하고 좋은데 오늘은 예, 날이 좀 흐려가지고 예, 별로네요, 별로요. 예, 그럼 저쪽으로 가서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임진강하고 강화도하고 김포 사이에 끼고 있는 그 바다, 바다하고 만나는 예, 길목이에요. 길목이 돼서 이 날씨가 맑은 날은 이 경치가 상당히 좋거든요. 오늘 근데 지금 날이 흐려가지고 조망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예, 제가 여기 가끔씩 올라오지만 예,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예, 북한 개풍, 개풍이 여기서 임진강 건너, 건너 이렇게 한눈에 보여요. 여기 북한 논, 논인 것 같은데 누렇게 물들었네요. 예, 여기 보이는 요, 요, 예, 요 봉이 애기봉, 임진강, 한강. 시월 중순인데 아직 단풍이 조금 덜 들었어요. 덜 들어가지고 이미 단풍이 들어가지고 뻘겋고 뭐 노랗고 그런 나무들도 있는데 이렇게 안 들, 단풍이 안 들고 아직 이렇게 푸른 나무들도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늘 다니면서 보는데 이 북나무거든요. 북나무. 북나무가 이 단풍이 참 이쁘게 들어요. 이렇게 빨갛게. 북나무예요. 저 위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또 촬영하겠습니다. 문수산 정상, 정상에서 본 모습입니다. 김포, 한강. 시월 중순 날씨가 아주 시원한 게 올라올 때는 땀이, 땀 흘리고 좀 더워요. 예, 더운데 잘 아시다시피. 근데 올라오면 좀 춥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예, 등산 다니기 아주 좋은 날씨예요, 이게.
예, 또다시 강화입니다. 예, 저기 마니산, 희미하게 그 봉우리 두 개 보이는 게 마니산이고요. 예, 이쪽으로 쭉 넘어오면서 예, 강화 쌍다리 보이고, 예, 혈구산, 고려산, 예, 그 다음에 강화 터미널 앞에 저기 보이네요. 저거. 그래서 뭐 조망은 별로 안 좋은데 다행히 안개가 끼지 않아 가지고, 네, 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 네, 바람도 엄청 시원하고 이 바닷바람이 바람이거든요. 이게 엄청 시원해요. 자, 여기 북한이 아주 한눈에 보이고 있어요 지금. 북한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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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진강 요 강 건너가요. 북한. 바로 북한이에요. 요 애기봉, 한강. 이상 문수산 정상에서의 산행을, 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